안녕하세요. 국원석성형외과 원장 국원석입니다. 오늘은 코 재수술에 대한 각각의 유형별 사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내 코의 상태는 어느 유형에 속하는지, 어떻게 수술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사례는 오 년 전 실리콘 사 밀리미터와 귀연골을 이용해서 개방형 절개를 통해서 코성형을 했습니다. 그러나 코가 휘고 모양이 불만족스러워서 이 차 수술로 귀연골을 다시 떼서 코끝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콧구멍이 점점 더 많이 보이고 왼쪽 코 안에 연골이 튀어나오고 콧구멍의 비대칭과 비주에 휘어지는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획은 콧등에 있는 실리콘과 피막, 흉살을 모두 제거해서 구축을 푼 다음에 귀연골을 이용해서 코끝 날개 연골 이식을 하고 콧대에는 기증진피를 이용해서 융비술을 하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점막에 결손을 있다 보니까 여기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그것이 염증 반응이 지속되면서 구축이 일어나고, 그래서 쪼그라들다 보니까 이 점막의 결손은 드러나지 않고 구축만 계속 진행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안의 점막으로 메꿔주려고 점막을 떼어내는 모습이고, 이 점막을 결손 부위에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코끝은 계획했던 대로 날개 이식을 하였습니다. 수술 후 십 개월 된 모습인데 콧구멍이 많이 내려와 있고 진피가 잘 들어가 있는 위치하고 있고, 밑에서 보니까 기울어졌던 코 기둥이 똑바르게 세워져 있고 비공의 대칭성도 굉장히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실리콘이 코 안에서 돌출되면서 점막이 천공이 되고 코에는 지속적인 염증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던 사례입니다. 진찰 결과 미간이 너무 불룩하게 나와 있었으며 여기에 액체가 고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끝은 접히듯이 끌려 올라가 있었고 콧등 중간 부분은 패이듯이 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비강 내 사진인데요. 우측 비강이었기 때문에 비중격 바로 윗부분에서 중간 연골과 코끝 연골 사이에 점막을 뚫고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개방으로 고어텍스와 피막, 염증 조직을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측은 제거한 후에 비강 내 모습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천공된 구멍이 보이고 부풀어 있었던 점막과 비중격 부분이 가라앉아 있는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의 특이한 점은 이렇게 제거하고 한 달 지난 모습을 보니까 점막 이식을 특별히 하지 않고 아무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은 염증 조직과 실리콘을 제거한 후 한 달 된 모습으로 제거 전에 비해서 조금 내려와 있었지만 콧등선은 역시 꺾여 있었고 어, 코가 짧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귀 연골을 사용해서 회전 이식으로 코끝을 길게 늘려주는 그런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후 사 개월 된 모습인데요. 수술 전에 비해서 콧구멍이 많이 덮여 있고 코끝이 많이 내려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측면에서 보면 코끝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비순각이 여기는 백십오 도가량이었는데 거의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 정도의 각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코 수술 후에 골격이 결손됨으로 인해서 안장코 등 코의 변형이 나타난 사례입니다. 또한 코로 숨을 쉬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잠을 자기도 힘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찰 결과 콧등 부분이 주저앉아 있어서 꺾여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코천장이 낮아져서 비강이 굉장히 좁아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비중격 연골이 약해져서 콧등이 주저앉는 그런 안장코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진단하에 자가늑연골을 이용해서 콧등을 재건하기로 수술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하면 비중격이 이만큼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된다면 비중격이 이만큼이 없어져서 이 부분을 메드포어로 대체해서 메꿔놓은 상태였고요. 여기는 비중격 연골로 비주 지지대를 대고 있었으며 여기다가도 앞에 방패 이식을 하였고 콧등 윗부분에는 실리콘이 이렇게 두 겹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메드포어와 실리콘 두 겹 된 것, 흉터 조직, 군살 등을 다 제거하고 지지대와 방패 이식도 역시 제거한 다음에 자가 늑연골을 이렇게 L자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서 콧등의 골격을 만들어주고 L자 지지대 앞에는 귀연골을 이용해서 방패 이식을 하였고 콧등은 기증진피로 세워주었습니다. 수술 후 칠 개월 된 모습인데요. 코의 길이도 많이 길어졌고 콧등에 넣어준 기증진피도 자연스럽게 잘 자리 잡았습니다. 이게 대각선 모습에서도 약간의 들렸던 코끝이 길이가 충분히 내려왔고 콧등 부분도 자연스럽게 잘 자리 잡았고 굉장히 남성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끝의 높이가 조금은 아쉬운데요. 콧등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